팀나들입니다. 포켓몬고 remote raid 관련해서 대형 업데이트 속보가 떴습니다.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일일 remote raid 한도가 오 회였죠. 근데 그게 십 회로 증가한다고 합니다. 크라운 클래시 점령 이벤트부터 일일 한도가 십 회로 증가되고 이게 쭉 유지된다고 합니다. 정확히는 오월 십사일 새벽 세 시부터입니다. 어우, 더 있어요. 그림자 raid remote가 가능해집니다. 요것도 또한 크라운 클래시 점령 이벤트부터 완전 해금되고 크라운 클래시 점령 이벤트가 끝나도 계속 계속 그림자 raid remote가 가능해진다고 합니다. 정확히 오월 십사일 새벽 세 시부터. 크라운 클래시 점령 이벤트가 아무래도 그림자 raid가 많이 나오는 이벤트인 만큼 여기서부터 확실하게 좀 remote를 써라 하는 것 같아요. 또 이거 주말에 또 그림자 레지기가스 raid day 이벤트가 있죠. 이뿐만이 아닙니다. 오늘의 핵심 맥스 배틀이 remote가 가능해집니다. 아, 충격이에요. 거다이맥스 괴력몬 이벤트 일주일 전부터 맥스 배틀 remote가 완전 해금된다고 합니다. 정확히는 오월 이십일 새벽 세 시부터입니다. 근데요, 원래 맥스 배틀을 하려면 particle이 필요했잖아요. 그 뭐 이제 뭐 백, 백 몇십이냐, 뭐 이백 몇십이냐, 그리고 가장 많을 때는 팔백이죠. 근데 remote를 하려면 max particle만으로 가능할까요? 아니요! Remote raid pass를 같이 쓰셔야 합니다. 와, <laughs> Amazing, fantastic, 예, 어마어마합니다. 이게 지금 코인이 얼마가 되는 거예요, 지금? 예를 들어서 그 하, 하루 한도 다 채워가지고 max particle pack 써야 되면은 particle pack이 백오십이고 remote raid pass가 백구십오여가지고 정상가로 삼백사십오 코인, 삼천 원이 넘어요. 대단합니다. 대신에 이제 맥스 배틀을 현장 참가하면 프리미어 볼이랑 그 경험치를 추가로 준다고 합니다. 그 고맙다. 근데요, max particle은 맥스 배틀을 클리어할 때까지 사용되지 않아요. 하다가 실패하면 돌려받거든요. 그러니까 클리어해서 잡으러 가면 그때 소모되는데 remote raid pass는 그렇지 않죠. 시작하면 사용이 됩니다. 한번 시도하고 에이 실패했네 하면은 그게 써진 상태로 있어요. 돌려받지 못해요. 거기서 이미 썼으면 거기서 끝장을 봐야 됩니다. 이거 거다이맥스 이벤트 하게 되면은 정말 <laughs> 제발 클리어하게 도와주세요, 약간 이렇게 되는 상황이 오지 않을까 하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아, 굉장하죠.
하나 더 있는데요. Max Particle 보유 한도가 현재 천에서 천오백으로 증가한다고 합니다. 요것도 그 Max Battle 리모트랑 같은 시점 거다이맥스 괴력몬 일주일 전부터 천에서 천오백으로 증가하게 됩니다. 오월 이십일 새벽 세 시부터 되게 돼요. 아, 맞다. 그 Max Battle 리모트 있잖아요. 요거 리모트이니까 그 리모트 십 회 한도 있잖아요. 거기에 포함이 돼요. 그러니까 사실상 리모트 한도를 열, 열 번으로 늘려준 거는 이게 뭐 리모트 레이드, 무슨 그림자 레이드를 열 번 하라는 것보다 Max Battle에 다섯 번 쓰는 걸 생각해가지고 아마 열 번으로 늘려준 거 아니겠냐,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정리하면 리모트 레이드 십 회로 증가 일일, 그림자 레이드 리모트 가능, Max Battle 리모트 가능, 그리고 Max Particle 보유량 한도가 천에서 천오백으로 증가, 이렇게 한 장으로 요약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근데 왜 갑자기 이 짓을 하는가? 좀 제가 이제 추정을 해봤을 때 지역 커뮤니티가 충분히 잘 돌아간다고 판단을 한 것 같아요. 요즘 그 커뮤니티 ambassador들도 많아지고 이벤트마다 체크인 하라고 하잖아요. 그 체크인 봤을 때, 데이터 봤을 때, 어, 많이들 하네. 오, 지역 커뮤니티 건강하구만, 이렇게 생각한 거 아닌가 싶고, 그림자 칠색조를 그때 리모트를 풀어봤잖아요. 레이드 데이 때 리모트를 풀어봤더니 괜찮았어. 그리고 그때도 뭔가 지역 사람들 나름 모여서 잘했어. 그래가지고 리모트 풀어도 별 무리 없겠는데? 리모트를 풀었을 때 이제 현장 사람들이 아예 안 모이고 다들 집에서 딸깍딸깍 하면서 그냥 하려나 봤는데 그래도 잘 모여서 해. 어, 당연히 그렇겠죠. 그 무료 패스를 주는데. 어쨌든 괜찮았, 괜찮았다고 생각했나 봐요. 그래서 이제 리모트로도 하게 해주자. 이제 소외된 불쌍한 우리 시골시골 피플들에게도 할 수 있는 기회를 주자 라고 하는 거 아니겠나 싶어요. 무엇을 위해? 여러분을 위해. 근데 어 리모트 레이드 패스 너무 비싸. 근데 이걸 십 회로 늘린다고? 세상에. 아, 이 사람들 이거 무슨 어떤 반응일지 궁금하네요. 여러분들의 의견 많이 많이 댓글로 적어주세요. 근데 요거는 생각이 없나 모르겠어요. 그 리모트 패스 소지수 안 늘려줘요? 지금 세 개인 거 답답해 죽겠는데, 이거 원래 코로나 때 리모트 레이드 패스 할인하니까 이거 쟁여두지 말라고 패스 소지수 뒀던 걸로 기억하는데 왜 코로나 끝난 지 지금 이 년이 넘었는데 왜 이거 안 눌러줘요? 어차피 쟁여놓, 아니, 아, 이거 맨날 리모트 패스 세 개씩 그 좋은 박스에 넣어줘가지고 괴로워 죽겠어요. 뭐 강제로 쓰라는 것도 아니고 참. 그리고 다이맥스 코드방 좀 주세요. 다이맥스 코드방. 이거 특히나 전설 다이맥스 할 때 괴로워 죽겠어요. 네 명이 같이 있는데 같이 한 방을 못 써.
아하, 이런 거 개선할 생각은 안 하고 바로 무슨 리모트를, 아유, 쉽지 않아요. 또 여러분들 원하는 거 있으면은 댓글로 좀 부탁을 드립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의견이 필요할 것 같아요. 저는 아무래도 빡겜러들 사이에 아니면 배틀러들 사이에 있다 보니까 전체 여러분들의 좀 여론을 잘 모르는 면이 좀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의 의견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댓글로 좀 써주시면 저도 많이 이해를 하고 또 이 영상 이렇게 올라가니까 나이언틱도 보지 않을까요? 그렇습니다. 어, 어떡하죠? 지금 칠 분이에요. 일 분 남았네요. 음, 다른, 어, 추가로 할 얘기 뭐 있을까? 맞아, 레이드 초대 어플들. 그것들 좀 비상일 것 같고. 야, 근데 하루 열 번인데 이거를 그대로 할라나 모르겠네. 어차피 우리 고페스트 같은 거 하면은 그거는 개수를 늘려주니까. 그리고 공지 보니까 그 거다이 맥스 그 괴력몬 때는 이십 회로 늘려준다더라고요. 야, 이거 이십 회로 늘, 이십 회로 늘려주면, 아, 잠깐만. 거다이 맥스 괴력몬 이십 회로 늘려주면 대체 돈을 얼마나 써야 되는 거예요? 맥스 파티클, 어. 자, 요렇게 중요한 정보, 그리고 정확하고 중요한 정보 항상 제, 그 팀나들이 열심히 전해드리니까 계속 이런 거 보고 싶으신 분들은 네, 구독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려요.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안녕.